일본괴담 일주일간 묵었던 여자. 친구 H가 겪은 실화입니다. H와 그 친구들이 한 폐허 병원에 놀이삼아 갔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냥 갔다 오기만 하면 너무 시시하잖아 하는 말이 나와서 둘이서 한조가 되어 병원을 탐색하고 무엇이든 한 가지 전리품을 가져오기로 했습니다. 딱히 유령을 본다든가 하는 일은 없었고 다들 각자 가져온 전리품을 서로 꺼내놓으며 떠들고 놀고 있었습니다. 주사기를 가져온 친구, 의료기구가 든 상자를 가져온 친구 등 모두 병원다운 물건을 가지고 왔습니다. H는 진료실 책상에 놓여져 있는 누군가의 엑스레이 사진을 가져왔었다고 합니다. H의 전리품이 가장 리얼하다며 다들 들떴고 그걸로 누군가를 놀려주자는 이야기로 이어졌습니다. 대상은 그날 아르바이트 때문에 같이 오지 못했던 N. 평소 H는 N의 집에 거의 매일 같이 드나들기 때문에 H가 사진을 가지고 다음날 N의 집을 찾아갔습니다. N이 라면을 끓여주는 동안 H는 가져온 사진을 N의 책상 서랍 속에 몰래 넣었습니다. 그리고 마치 우인인 듯이 병원에 같이 갔던 다른 친구들도 N의 집에 모였습니다. 언제 발견하고 깜짝 놀랐는지 구경하기 위해 N의 집에서 평소처럼 먹고 마시고 하며 즐겁게 놀았다고 합니다. 그러나 너무 푹 빠져서 논 것인지 모두가 엑스레이에 대해서 새까맣게 잊고 말았습니다. 그렇게 시간이 지나다가 N의 전화에 메시지가 왔습니다. 고등학교 동창 여자였는데 지금 혹시 단체 미팅에 올 수 있느냐는 메시지였습니다. 안 그래도 남자밖에 없어서 아쉽던 참에 물어볼 것도 없이 만장일치로 미팅 장소로 몰려나갔다고 합니다. 노래방에서 여자애들과 만났습니다. 생각보다 예쁜 친구들도 많았고 오랜만에 동창을 만난 반가움도 있어서 모두들 술을 쏟아 붓듯이 마셨다고 합니다. 그렇게 신나게 놀던 중에 문득 소파 옆에 구석을 보니까 누구의 것인지 꽤 큰 짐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크게 신경 쓰지 않고 놀고다가 미팅은 끝났습니다. H는 집에까지 가기가 나른해서 가까이에 있는 N의 집에서 자기로 했습니다. 여자들과 번호를 주고받고 이제 가볼까? 하는데 한 명의 여자가 다가왔습니다. 저기 미안한데 나 지금 집을 나와서 갈 데가 없거든? 잠깐 신세 좀 지면 안 돼? 어? 아, 뭐 너가 상관없다면 우리야 괜찮지. N이 대답했습니다. 소파에 있던 짐은 그의 것이었던 모양이었습니다. 셋이서 N의 집으로 갔고 술기운에 피로가 겹쳐서 세 사람은 코타츠에서 그대로 골아떨어졌다고 합니다. 다음날 눈을 뜨고는 그러고 보니 저 A 번호 좀 알려줘. 아, 그때 못 물어봤어. 하고 셋이서 번호를 서로 교환했습니다. H는 전화에 사람들 이름을 항상 full name으로 등록하는 타입이었고 이름을 입력하며 어디서 들어본 이름인데 아, 신인 그라비아 모델 중에 그런 이름이 있었던 것 같은 하는 생각을 했다고 합니다. 그날도 또 N의 전화로 미팅하자는 연락이 왔고 셋이서 같이 갈까 했지만 A는 기분이 내키지 않는다고 가지 않았습니다. N과 H는 무슨 일 있으면 연락해 란 말을 남기고 미팅 장소로 갔습니다. 두 사람은 밤늦게 집에 돌아왔고 A는 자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어제처럼 취침. 다음날 N은 아르바이트를 하러 나갔습니다. H도 집으로 돌아가서 다시 A 혼자 N의 집에 남게 되었습니다. N은 A를 배려해서 A가 좋아할 만한 라면을 사온다든가 술이나 음료를 사온다든가 하면서 혼자서도 불편 없이 있을 수 있게끔 해주었습니다. N이 밤이 되어 집에 와보면 A는 잠이 들어 있었고 H나 다른 친구들이 찾아와서 같이 있는 날도 있었다고 합니다. 그렇게 일주일이 지나고 다시 주말이 되었습니다. H는 아직 A 있으려나? 이번 주에는 미팅 안 하나? 하는 생각을 하며 N의 집에 갔습니다. N은 집에 없었습니다. A도 보이지 않았습니다. 짐도 없어져 있어서 아, A 집에 갔나 보구나 하면서 N을 기다렸다고 합니다. 그리고 병원에 같이 갔던 친구들이 주말이 되어 다시 N의 집으로 찾아왔고 주인도 없는 집에서 또 다시 멋대로 놀기 시작했습니다. 근데 아무리 기다려도 N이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아직 일하는 중인 것인지 전화도 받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대화가 어찌어찌 흘러서 병원 이야기가 나왔고 다시금 그 화제로 시간을 때우던 중에 N이 돌아왔습니다. N은 돌아오자마자 에? A 없어? 하고 물었습니다. 우리가 왔을 때는 이미 없었는데요. 하고 대답을 하자 진짜? 나 알바 가기 전까지 있었는데? 라는 N. 잠깐 외출하는 것 치고는 짐이 깨끗하게 없어져 있었습니다. 메시지도 오지 않았고 쪽지를 남기거나 하지도 않았습니다. 뭔가 이상한 느낌이 들었습니다. 걱정이 되어서 미팅을 주선했던 여자에게 전화를 걸어 야! A 집에 간 거야? 하고 묻자 뭐? A가 누군데? 라는 것입니다. 그 미팅에 나왔던 애 말이야. 우리 집에 따라온 애 있었잖아. 가방 큰 거 말고서. N은 열심히 설명했습니다. 도중에 전화를 H에게 넘겼고 H도 열심히 설명했습니다. 그때 N이 주방 쪽에서 친구들에게 대고 소리쳤습니다. 야! 걔 일주일 동안 뭘 먹은 거야? 항상 밖에서 밥을 먹는 애는 그때까지 눈치채지 못했습니다만 N이 A에게 사다 준 음식들이 모두 그대로 있었습니다. 음료수 캔조차 따진 것도 없었고 쓰레기 하나도 없었습니다. 순간 모두가 말이 없어졌습니다. 그리고 다들 한마디씩 거들었습니다. 안 그래도 나 걔 화장실 왔다 갔다 하는 거 본 적 없어.
그 술도 전혀 마시지 않았었나? 마시는 거 못 본 것 같은데. 야, 됐어! 뭔 소리야! 그런 사람이 어딨냐! 그냥 우리가 못 본 거지. H는 여전히 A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었지만 그 동창 여자는 그런 친구는 없고 큰 짐 가지고 온 애는 본 적도 없다고 라는 말만 되풀이했습니다. 괜스레 조금 무서워져서 일단 전화를 끊고 A에게 걸어보았습니다.
지금 거신 전화는 없는 전화번호이거나 착신이 금지된 전화번호입니다. 다시 확인하시고 걸어주시기 바랍니다.
순간 모두가 당황했습니다. 문자도 보내지 않았습니다. 다른 전화를 몇 번 걸어봐도 똑같았습니다. 바로 어제까지만 해도 연결이 됐었는데 그때 H의 머릿속에 확 생각이 났다고 합니다. 오싹하게 소름이 돋으면서. 야, N, 너 책상 서랍 속 봤어? 뭐? 안 봤어. 뭔 소린데 이런 상황에. 우리 너 놀래키려고 미팅 가기 전에 몰래 엑스레이 사진 넣어놨었거든 지난주에. 공공병원 가서 가져온 거. 몰라, 본 적 없어. 그딴 걸 왜 가져와 임마. 여기 이거. H가 서랍을 열자 그 안에서 엑스레이 사진은 없었습니다. 집안 어디를 뒤져봐도 없었습니다. 사진은 A와 함께 사라져버린 것입니다. H에게 떠오른 것은 A의 이름이 사진의 오른쪽 아랫부분에 쓰여져 있다는 것, 환자의 이름과 같았다는 것입니다. 미팅에 있었던 남자들은 모두가 보았는데 여자들에게는 누구에게도 처음부터 보이지 않았다고 했다고 합니다. 사진 속 이름 옆에는 87세라고 쓰여져 있었습니다. 일주일 같이 지낸 동성 동명의 여자가 엑스레이 사진과 함께 사라졌다. 야, 우리랑 같은 또래로 나타나서 겁주지 않고 가져가려고 했나보다 라는 말로 납득하기로 했습니다. 그 후 다같이 폐허 병원으로 가서 죄송합니다라고 사죄를 했다고 합니다.